자, 문제 일 다시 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가증권 매각 문제입니다. 자, 자료 설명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삼월 십오일 당사가 보유 중인 매도가능 증권은 다음과 같은 조건으로 처분하였다입니다. 그러니까 즉 이 문제에서 내용이 주식 처분으로 돼 있고 맡기신 금액이 이천만 원이면은 처분해가지고 이제 보통예금으로 수령을 받았다, 이런 내용이 돼요. 그 다음에 삼월 십오일에 당사가 보유 중인 매도가능 증권이 돼 있어요. 매도가능 증권인 경우에는 매도가능 증권 경우에는 이 평가 손익을 반드시 그 인식을 하고 처분 시, 처분 시 상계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매도가능 증권은. 왜냐면은 자본으로 이렇게 해서 이제 기타 포괄 손익 누계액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자, 그 처분을 할 때는 무조건 상계를 먼저 하셔야 돼요. 평가 손익부터 먼저 인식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처분 손익으로 해서 상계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흐름을 잘 보셔야 돼요. 이거를. 자, 이 번 한번 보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기말 평가는 기업회계 기준에 따라 적절하게 처리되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는 매도가능 증권 잘 보셔야 돼요. 이거는 취득을 이천십팔 년 칠월 삼십일일에 하고 이천팔 년, 이천십팔 년 십이월 삼십일일에 이천육백만 원의 평가가 있어요. 그래서 당시 이천십팔 년은 장부 금액이 이천백만 원이었는데 이제 평가에 있는 공정가치의 금액이 얼마냐면 이천육백만 원이에요. 그래서 가치가 얼마만큼 올랐나? 오백만 원만큼의 가치가 오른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하냐? 차변에 매도가능 증권이 그만큼 오백만 원 올라간 거죠. 매도가능 증권이 오백만 원만큼 올랐죠. 가치가 그만큼. 그래서 그 다음 대변에는 매도가능 증권 평가이익 오백만 원으로 해서 회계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먼저 회계 인식을 먼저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오백만 원에 매도가능 증권 평가이익으로 해서 회계 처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천십구 년 삼월 십오일에 처분한 거죠. 처분한 거기 때문에 대변에 매도가능 증권은 그 이천십팔 년 십이월 삼십일일 평가 당시에 그 금액이 이제 올해 그 이천십구 년 초에 장부 금액이 돼요. 이천육백만 원. 처분했죠. 그 다음에 처분했으니까 보통예금 이천만 원에 받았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부분 있죠. 이거 매도가능 증권 평가이익, 이거 먼저 상계해야 돼요. 대변에 있는 매도가능 증권 평가이익 오백만 원 있기 때문에 처분을 전액했기 때문에 차변에 매도가능 증권 평가이익을 해서 오백만 원만큼 회계 처리합니다. 이렇게 회계 처리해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마지막에 이제 처분 손익을 인식을 하는 거예요. 그 마지막에. 현재 지금 대차 평균의 원리에 의해서 대변에 있는 금액은 이천육백만 원, 차변에 있는 금액은 이천오백만 원밖에 안 돼요. 그래서 대변에 있는 금액이 백만 원이 더 많기 때문에 차변에 백만 원만큼 더 놓아줘야 됩니다. 이거는 이제 매도가능 증권 처분 손실로 해가지고 회계 처리를 한다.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처리는 뭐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제 이천십팔 년 이제 그 평가 손익 이걸 먼저 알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상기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차변에 이제 보통예금인데 보통예금은 은행 거래처를 넣어야 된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국민은행 얼마? 이천만 원. 그 다음에 차변에 매도가능 증권 평가 이 있었죠. 매도가능 증권 평가 이 얼마? 오, 오백만 원 있죠. 오백만 원. 이천십팔 년도 할 때 이제 가치가 오백만 원 올라가는 매도가능 증권 평가 이 이제 처분하니까 상계해야 돼요. 그 다음에 매도가능 증권 처분 손실 얼마? 백만 원. 그 다음에 대변에, 대변에는 장부 금액인 매도가능 증권으로 해서 회계 처리합니다. 증권으로 해서 회계 처리합니다. 얼마? 장부 금액인 이천육백만 원만큼 회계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사 번 문제입니다. 유무형자산 매각 문제입니다. 자, 자료를 보시면은 전자세금계산서 발행입니다. 전자세금계산서 발행인데 일단 보시면은 비품 에어컨 돼 있죠. 그러니까 즉 비품을 일단은 비품을 판매했다고 일단은 추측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회사에서 사용하던 에어컨을 매각하고 발급한 전자세금계산서다. 자, 이 번에 보시면은 매각 대금 중 부가가치세는 현금으로 수령하였고 잔액은 외상이다 입니다. 부가가치세는 현금 받았고 나머지는 외상이에요. 그래서 이제 두 가지 요구사항이 있는데 두 가지 요구사항이 어떤 거냐면은 첫 번째는 이제 매입 매출 전표를 입력하라는 부분하고, 두 번째는 고정자산 등록에 보셔서 양도 일자를 이제 입력을 해야 한다라는 두 가지의 요청사항이 있습니다. 되도록이면은 순서대로 하는 게 좋아요. 평가 문제 순서대로 하는 게 좋습니다. 이 두 가지 요청사항인데 이 두 가지 요청사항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은 일단은 이제 그 일반 전표에 입력하는 게 아니고 매입 매출 전표에 이제 입력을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매입 매출 전표와 그 다음에 이제 매각거래, 그래서 고정자산 등록에 이제 클릭합니다. 자, 고정자산 등록에 보시면은 이제 비품이죠. 비품을 판매한 거기 때문에 비품에 이제 입력합니다. 비품 에어컨이라고 돼 있어요. 자, 비품 에어컨인데, 자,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있어요. 어, 이거는 이게 가장 중요한 키워드예요. 양도일까지 감가상각비는 계상하지 않도록 한다. 이 뜻은 이천십구 년 삼 개월분에 대한 감가상각비는 고려하지 않는다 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전기말까지의 감가상각 누계 그대로 해가지고 이게 회계 처리를 하라 이 뜻입니다. 그래서 당기상각 범위액을 이제 회사 계상액을 영으로 만들어줘요. 그래서 그럼 이번 연도에 감가상각비 금액이 안 나옵니다. 자, 이거죠. 이거를 수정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는 전체 양도일자, 이거를 이제 입력해주면 됩니다. 전체 양도일자는 이거 보고 입력해주면 돼요. 작성일자. 이렇게 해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감가상각 누계액이 얼마냐, 천칠백오십만 원, 천칠백오십만 원으로 보시고 그 다음에 매입 매출 전표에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반드시 영으로 바꿔줘야 돼요. 왜냐면은 양도일까지 감가상각비는 계산하지 않도록 했기 때문에 회사 계산상각비를 영으로 해줘야 돼요. 그렇게 안 하면은 금액이 틀어집니다. 그래서 천칠백오십만 원만큼 해가지고 이제 감가상각 누계액만큼 회계 처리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삼월 이십일입니다. 유형은 매출과세입니다. 품명은 비품 에어컨으로 해주시면 돼요. 공급가액 부가세 입력하고 주식회사 경인마켓에 판매를 한 겁니다. 전자 있죠. 전자세금계산서. 분개는 혼합으로 합니다. 대변에 제품 매출되어 있는 거를 비품 에어컨으로 변경해 줍니다. 왜냐면은 그 처분한 거기 때문에 장부금액만큼 그 처분을 하는 거예요. 장부금액. 장부금액은 여기에 기초가액 삼천오백만 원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입력해 주는 거예요. 이거를. 그러니까 어, 다시 한번 더 말씀해 드릴게요. 자, 일 번의 기초가액은 취득 당시 장부금액입니다. 취득 당시 장부금액이고, 이 번에 대한 부분은 뭐냐면은 감가상각 누계액이에요. 이거를 이제 보시고 매입 매출 전표에 입력을 해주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변에 이제 처분한 당시에, 그러니까 구입 당시에 장부 금액으로 입력을 해주면 돼요. 그 다음에 차변에는 감가상각 누계액으로 입력해 주는데, 비품이 이백십이 번인데 감가상각 누계액은 그 다음 번호로 입력해 주면 돼요. 이백십삼 번. 얼마? 천칠백오십만 원. 고정자산 등록에 적혀진 이 번 란의 금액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내가 돈을 받아야 되겠죠. 현금 부가가치세는 백, 백만 원을 현금으로 받았대요. 그래서 백만 원 현금하고 나머지는 이제 외상으로 한 거죠. 외상으로 한 거기 때문에 이거는 상품 이외의 재화예요. 상품 이외 재화이기 때문에 외상 비출금 넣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미수금으로 해서 회계 처리해 주셔야 돼요. 얼마? 천만 원. 그 다음 나머지 칠백오십만 원은 뭐냐면은 차변에 있는 금액이 더 적죠. 대변에 있는 금액이 칠백오십만 원 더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차변에 칠백오십만 원을 넣어주고 유형자산 처분 손실로 해서 회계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고 회계 처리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혹시나 이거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얘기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이제 고정자산 등록에 이제 먼저 양도일자를 작성해야 돼요. 양도일자. 그 다음에 양도일까지 감가상각비는 계산하지 않도록 하니까 당기 이제 상각비 금액은 영 원으로 변경해 주셔야 됩니다. 이거 두 개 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메인 매출 전표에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메인 매출 전표에 적혀진, 적혀진 고정자산 등록 중에 일 번 란에 해당하는 금액은 취득 당시의 장부 금액이고요. 두 번째는 이 번 란에 되어 있는 경우에는 감가상각 두 개의 금액입니다. 이거를 먼저 확인을 해주시고 메인 매출 전표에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메인 매출 전표에 입력하는 방법은 순서가 이렇습니다. 순서는 첫 번째는 첫 번째는 이제 처분, 처분 금액을 입력합니다. 그러니까 이걸 먼저 입력을 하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대변에 입력할 때는 이제 비품으로, 비품으로 입력할 때 장부 금액으로 입력해 줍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차변에 이제 비품에 대한 감가상각 누계액은 이제 그 고정자산 등록에 보고 이제 해당 감가상각 누계액까지 입력해주고, 나머지, 나머지는 이제 수령 금액, 차변의 수령금액 있죠. 미수금, 미수금, 현금의 현금, 아니면 다른 방법, 이렇게 해서 수령금액. 마지막에 이제 다섯 번째는 처분 손익으로 인식하는 방법까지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회계 처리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메인 매출 전표에 이제 유형자산 처분 손실 칠백오십만 원까지 인식을 하고, 마지막으로 고정자산 등록이 잘 되어 있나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이미는 뭐 처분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일에 양도를 했다. 그 다음에 십이 번 난에 감가상각 완료 연도 이러면은 완료라고 되어 있고, 뭐 이렇게 보시고 이렇게 확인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이제 뭐 삼 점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